네, 안녕하세요. 1강에서 이제 인사드립니다. 네, 드디어 이제 네 번째 파트의 첫 강의로 이제 인사를 드리고요. 네, 첫 강의는 이제 어김없이 이제 강의 전반적인 커리큘럼에 대해서 소개하는 내용으로 짧게 브리핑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진행을. 네, 이번 파트에서는 총 7개 정도의 섹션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첫 번째 섹션에서는 저희가 이제 blueprint에 대해서 이제 정의, 아예 blueprint를 이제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blueprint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좀 이해를 하고 넘어갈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blueprint라는 것이 이제 아무래도 구현적인 목적에 맞춰서 이제 개발된 툴이기 때문에 이제 프로그래밍 쪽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이제 프로그램 상에서의 어떤 로직의 흐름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이해하는 것이 이제 저희 입장에서는 꽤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이제 같이 살펴보는 시간이 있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blueprint 같은 경우는 저희가 모든 것을 다 섭렵하기에는 양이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blueprint는 저희가 필수적으로 다뤄야 하는 툴은 아니에요. 네, 뭐 blueprint를 못 하시는 분들도 뭐 실무에서 일하시는 분들 더 많기 때문에, 대신에 이제 blueprint는 이제 만약에 한다면은 더 이점이 되고 더 플러스가 되는 요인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필수적인 것보다는 이제 서브적인 개념으로 어떤 환경을 구축하고 내가 만든 이펙트를 더 돋보이게 만들 수 있는 결과물을 만들기 위해서 다룰 수 있으면 이제 좋은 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이제 강의에서 활용하게 될 이제 first person이나 third person에 대한 이제 에픽게임즈에서 제공하고 있는 데모 같은 프로젝트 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first person은 이제 1인칭 시점에서의 어떤 FPS 모드라던가 그런 게임 모드를 아주 심플한 플레이 모드로 만들어 놓은 프로젝트를 이제 가져와서 쓸 수 있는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Third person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1인칭이라면 3인칭 시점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모드겠죠. 그래서 요 두 가지를 이용을 할 거고요. 여기 베이스에서 출발을 해서 이제 저희가 이제 항상 활용해 왔던 파라곤 캐릭터나 그런 부분까지 이제 응용을 하고, 거기에서 애니메이션을 가져와서 이제 여기에 적용을 시켜서 이 캐릭터로 플레이를 새롭게 만들어 보는 작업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좀 예시를, 예제들을 좀 많이 가져와 보려고 했고요.
이렇게 섹션 1은 진행이 될 것 같고, 섹션 2 같은 경우에서 이제 섹션 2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플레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저희가 이 플레이를 만드는 목적이 정말 게임을 만들기 위한 목적은 아니고요. 이제 아무래도 저희는 게임 이펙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게임 이펙트는 이제 영상처럼 어떤 고정된 카메라에 맞춰서 연출을 만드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이펙트가 나오게 될지 변수가 굉장히 많아요. 카메라 각도라던가. 그렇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 환경에서 직접 이펙트를 붙여보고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그 목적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실무에서 일하는 어떤 환경을 좀 체험해 볼 수 있고, 그런 목적으로 블루프린트 플레이 환경을 제작을 하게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그 목적에서 뭐 진짜 게임 개발에서 blueprint를 활용한다면은 예를 들어서 뭐 데미지도 들어가야 되고 데미지 수치 계산도 이루어져야 되고 그런 복잡한 부분들이 따라올 수 있지만, 저희는 단순하게 이제 이펙트를 어떻게 출력하고 이제 어떤 연출의 뭐 쉐이크 기능이라든가 포스트 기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고, 지금 요 검을 휘두르는 동작에 이런 스윙 트레이를 또 blueprint로 활용해서 어떻게 붙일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진행을 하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히트 판정을 이제 쓰긴 쓰지만 저희는 온전히 이펙트 출력에 맞춰서 포커싱을 맞춰서 제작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무기에 hitbox를 달아서 제 요 예제 같은 경우는 요 타겟을 이제 적중했을 때 이제 이펙트가 발생하는 조건으로 해서 플레이를 이제 구성을 한 거고요. 그래서 이런 아주 기본적인 밀리라고 하죠. 근접 캐릭터를 이제 제작을 해서 여기에 이제 다양하게 이펙트를 또 응용해서 붙여볼 수 있잖아요. 이런 환경을 갖고 있다면, 그리고 이런 환경을 좀 제작해 볼 수 있는 능력이 된다면, 그래서 그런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가 되는 것들을 미리 이제 좀 가져왔고요. 쉬운 것부터, 가장 베이스가 되는 것들이긴 하지만 이제 뭐 칼을 휘두르고 발사체를 발사하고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가장 많이 활용되는 것이기도 하니까요. 이런 단순한 플레이를 갖고 굉장히 여러 가지의 베리에이션을 칠 수 있잖아요. 저희는 이펙트를 바꿔가면서.
그래서 세 번째 섹션에서는 이제 발사체, 이런 판타지 마법 발사체도 한번 제작을 해보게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커브 형태로 나오게 되는 이 발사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이아가라를 활용해서 interaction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좀 맛보기로 볼 수 있는 구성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네 번째 섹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1인칭 시점에서 플레이 모드를 제작을 해볼 것 같고요. 이제 가장 기본이 되는 이제 총격 effect를 구성을 할 건데요. 그래서 hitscan 방식이라고 하거든요. 요 카메라가 바라보는 시점에 어떤 지점에 요 히트되는 지점을 인식을 해서 그 부분의 포지션 값을 가져와서 effect가 발생하게 되는 spawn시키는 방식으로 이제 제작을 했고요. 그 부분으로 조금 심심한 내용이 있을 것 같아서 여기 보시면은 벽을 공격할 때랑 어떤 모래를 피격할 때랑 그리고 이런 메탈 재질을 쏠 때랑 effect가 다 다르게 나오죠. 그래서 이런 material에 따른 interaction에 대한 부분도 blueprint를 활용해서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지, 이런 이제 구조 자체는 게임에서 저희가 이제 어떤 캐릭터가 물에 갔을 때 effect가 다르게 나온다거나 아니면 뭐 모래를 밟았을 때 footstep effect가 다르게 나온다거나 요런 방식을 동일하게 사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line trace 노드를 활용해서 어떻게 hitscan에 대한 effect를 출력을 하고 이런 physics material에 대한 구분으로 인해서 effect가 다른 effect를 spawn시키는 방법까지 한번 진행을 해볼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섹션에서는. 그리고 다섯 번째 섹션에서는 이제 포물선 발사체의 이런 physics 효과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게 될 것 같고요. 이 발사체 projectile이라는 이제 movement라는 blueprint actor가 있는데, 그 actor에서 아주 간단한 세팅으로 이런 재밌는 효과를 만들어 볼 수 있으니까요.
확실히 저런 physics에 대한 반응도 같이 일어나게 되면은 연출적으로 좀 더 극대화되는 표현을 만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얼마든지 이제 저는 좀 심플하게 이펙트들을 구성하려고 했지만요. 제가 막 작품을 만드는 것처럼 이제 이펙트를 구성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이번 blueprint의 활용법을 보여드리기 위한 목적에서. 그리고 지금 이 포물선 발사체 외에도 이제 유도 발사체 기능도 이제 서브적으로 이제 이펙트 제작까지는 아니지만 발사체의 한 종류로 유도 발사체까지도 이제 제작을 해보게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특정 actor를 따라가게 만드는 미사일 발사체. 이제 그런 미사일 발사체는 이제 저희가 다음 파트에서 어떤 폭발 플레이를 만드는 환경으로 활용을 또 할 거기 때문에 이번 파트에서 이런 간단한 플레이를 만들어서 두는 목적 중에 하나가 또 저희가 앞으로 진행하게 될 후디니 관련 이제 강의를 진행하면서 이런 플레이 환경을 만들어서 여기에 이제 후디니 이펙트를 붙이거나 하는 용도로도 활용을 할 거거든요. 보통은 이제 sequencer 연출을 많이 이제 다뤘었는데요. 아무래도 이런 직접 플레이하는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도 굉장한 경쟁력이 될 수 있어요. 그 사람의 역량을 판단할 수 있는 결과물을 볼 수 있는 이제 요인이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다섯 번째 섹션에서는 이제 이런 포물선 발사체나 유도 발사체 형태의 플레이도 한번 만들어 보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 섹션에서는 이제 요거는 캐릭터 포지션에 반응하는 인터랙션인데요. 인터랙션 종류의 제일 좀 기본이 되는 구성을 한번 만들어서 가져봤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어떤 조건에 의해서 발동되는 이제 인터랙션 이펙트들은 조건을 어떤 매개체로 활용을 할지 지금은 이제 캐릭터 포지션으로 조건을 활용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지금 여기 박스 형태로 되어 있는 게 이제 particle이 이미 생성이 되어 있는 거고요. 이제 저 박스의 사이즈가 캐릭터가 다가가면은 이제 작아지게끔 만들어 놓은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캐릭터 포지션 값을 blueprint에서 연동을 해갖고 나이아가라에서 실시간으로 계속 업데이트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콘솔 게임에서 많이 보는 뭐 근처에 이제 다가가면 동물이 도망간다던가 아니면 다가갔을 때 어떤 배경에 인터랙션이 있다던가 뭐 입자가 터져 나온다던가 그런 인터랙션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이펙트를 만드는데 좀 기본 초석이 될 수 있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이런 부분도 나중 파트에서 나이아가라 좀 심화 버전에서는 이런 류의 이펙트들도 여러 개 또 만들어 볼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환경에 맞춰서 좀 간단하고 심플하게 일단은 좀 맛보기로 볼 수 있는 형태를 하나 만들어 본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비주얼적으로 지금 이게 되게 뭔가 대단한 것은 아니지만 어떤 좀 테스트의 일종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파트에서 만드는 거는 아무래도 이 blueprint를 활용하는 것은 저희가 뭔가 비주얼적인 거를 더 좋게 만들려는 의도도 있지만 그래도 이런 구현적인 부분, 테크적인 부분에 맞춰서 이런 것들이 가능하게 될지 안 될지에 대한 연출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굉장히 재밌는 효과들, 그런 것들을 많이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그리고 이제 7번째 섹션에서는 꽤 여러 가지의 것들을 좀 가져와서 합쳐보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두 번째 섹션부터 만들었던 예제들, 뭐 근접 트레일이라던가 이런 발사체를 활용을 했던 부분을 이제 좀 더 퀄리티 있게 만들기 위해서 뭐 파라곤 캐릭터를 가져와서 플레이로 활용을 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저희가 앞서 이 마네킹 캐릭터를 활용했던 부분을 파라곤 캐릭터로 대체하면서 바꿔야 되는 부분들 거의 동일하게 적용이 되긴 하지만 파라곤 캐릭터는 아무래도 되게 좀 복잡하게 만들어져 있는 이제 애니메이션 blueprint까지 들어가 있는 부분이라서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모두 다 알 필요는 없잖아요. 그 부분을 이제 다루기에는 너무 복잡하니까 그런 복잡한 부분을 빼고 좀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까지는 저희가 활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 sequencer 연출에서 만들었던 부분들을 이제 직접 이렇게 플레이로 구성을 해볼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재밌는 방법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앞에서 만들었던 재료들을 활용해서 여기서는 파라곤 캐릭터와 좀 복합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좀 여러 가지 케이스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런 활용성이 나중에 이제 포트폴리오 작업하시거나 하실 때 좀 더 큰 메리트가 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런 환경까지 한번 제작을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요거는 발사체 형태지만 날아가는 발사체가 아니라 그냥 요 타겟 지점에 이펙트가 스폰되는, 그래서 이런 캐스팅이나 이런 delay time에 맞춰서 이펙트가 딱 스폰되게, 이런 방식은 판타지에서 많이 쓰는 방식이죠. MMO 프로젝트에서도 많이 쓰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런 구성도 만약에 캐스팅 동작을 좀 더 길게 가져가고 좀 더 화려하고 이제 그럴듯하게 구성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이제 시점, 저희가 항상 이제 sequencer로 이펙트를 만들 때는 그 카메라에 제일 잘 보이는 각도를 고정시켜 놓고 만들었었잖아요. 근데 이런 플레이 환경에서의 이펙트를 더 그럴듯하게 보여주는 것도 능력이거든요. 이제 실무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그런 부분이 조금 얼마나 힘든지 잘 알고 있으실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포트폴리오에 담아서 좀 어필할 수 있다면은 또 강한 이제 강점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모드의 플레이 환경도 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캐릭터의 포지션 값이 이동되면서 제 스킬을 발동할 수 있는 연출. 조금 짧게 이제 멈춰 있는 식으로 지금 영상을 클립해놔서 이게 정말 플레이인지 아닌지 알아보기 좀 힘들 수도 있는데요. 플레이로 만든 게 맞고요.
그래서 이런 류의 스킬도 네, 만들게 될 것 같거든요. 좀 흔하게 만들 수 있는 방식이죠. 어떻게 보면 이런 모션의 공격 형태. sequencer에서는 저희가 이런 이제 그냥 제자리에서 점프하는 모션을 포지션 값을 이동해서 키 값을 줬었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을 이제 blueprint에서는 어떻게 이제 구현을 할 수 있는지 정말 게임 플레이 하듯이 네, 만들어서 한번 구성을 해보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이제 일곱 번째 섹션을 통해서 이제 마지막에 이번 파트에서 좀 목표로 하고 있는 부분은 제일 중요한 첫 번째는 실무와 같은 플레이 환경 blueprint 제작을 제일 첫 번째 목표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런 환경을 활용해서 이펙트를 제작하는 습관을 경험해 볼 수 있고 네, 좀 더 그럴듯한 다이나믹한 연출을 실제 플레이와 같은 연출을 해볼 수 있다는 점, 네, 이 점이 되게 강점으로 네, 보여지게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펙트 아티스트 입장에서의 이제 blueprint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 이제 blueprint를 공부를 해야겠다고 하시면은 어떤 목표가 없이는 조금 진행이 좀 힘들 것 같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무래도 어떤 목표가 없으면은 초반에 하다가 이게 어떻게 쓰여지는 거지? 라는 생각이 없으면은 이게 연속성이 좀 많이 깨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한 목표를 갖고 이런 플레이를 만들어서 내가 이런 이펙트를 붙여야겠다 라는 목표가 있으면은 좀 더 이해도 쉽고 네, 몰입도 훨씬 강하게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펙트 아티스트 입장에서 네, 인터랙션적인 부분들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이런 기본적인 구성 방법, 네, 구현 방법에 대해서 또 한번 배워보는 게 또 목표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인터랙션에서의 blueprint의 이해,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고요. 아무래도 이 파트로 인해서 blueprint를 되게 완벽하게 구사를 할 수 있다. 요거는 이제 개인의 역량에 따라서 좀 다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최소 제가 도와드리고 싶은 부분은 요 파트를 통해서 이제 내가 만든 이펙트를 좀 더 그럴듯하게 보일 수 있는 네, 환경 정도는 혼자서 세팅해 볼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게 도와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뭐 엄청 이 강의 하나만으로 blueprint를 다루는 능력이 완전 뭐 마스터가 될 수 있다까지는 솔직히 좀 현실적으로 계속 노력해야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개인적으로. 하지만 blueprint를 시작하는 입장에서 이렇게 이렇게 활용을 하는구나, 이런 플로우에 대한 이해, 그리고 어떤 방식에 대한 이해, 그런 것들의 초석을 다지는 역할을 이번 강의로 인해서 좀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 정도는 하고 있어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한 번도 다뤄본 적 없으신 분들이 어느 정도 환경을 간단하게라도 구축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려는 목적을 좀 제일 크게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어떤 나중에 이제 저희가 좀 더 높은 파트의 강의에서는 이런 인터랙션적인 부분들을 좀 포커싱을 두고 강의를 제작하게 되는 경우도 있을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들어가기 전에 인터랙션에 대한 blueprint 구성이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는지에 대한 이해도 간단하게 같이 가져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런 blueprint 스크립트, visual scripting과 이제 나이아가라에서 저희가 scratchpad나 뭐 모듈 스크립트 안에서 볼 수 있는 이제 나이아가라 스크립트, 비주얼 스크립트도 좀 비슷한 맥락을 갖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도움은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제 blueprint를 활용해서 어떤 포트폴리오나 작업 결과물을 만들어 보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본인 이제 작업물이 항상 주가 돼야 되고, 이제 주객전도가 돼서 혹시나 blueprint를 제작하는 시간에 더 몰입해서 그렇게 사용하기보다는 blueprint는 아무래도 어쨌거나 서브적인 요소로 가져가야 된다는 점. 항상 메인은 이펙트를 어떻게 잘 만들 수 있을지, 뭐 효과적으로 보이게 할 수 있을지, 이런 도구로서 blueprint를 활용해서 본인만의 작업물을 더 퀄리티 있게 만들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이번 파트의 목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번 강의에 대한 소개는 이 정도로 드리면 될 것 같네요. 네, 다음 시간부터 이제 첫 번째 섹션에서는 아무래도 세팅 관련된 진행을 좀 하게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론적인 부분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한번 짚고 넘어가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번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